자, 오늘 엉아가 가져온 게임은 레전드 오브 룬테라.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오픈 베타가 시작됩니다.
게임계의 희망이라고 할 수 있는 라이엇 게임즈의 레전드 오브 룬테라가 오픈 베타를 시작했잖아.
이번 베타 시즌은 여러 가지로
파티를 시작하지.
그나저나 명절은 다들 잘 보내고 있지? 돈도 많이 받고.
전설의 시작 이십오 일에 함께하세요.
하지만 엉아는 완전 빈털터리가 됐다는 거. 명절 나빠. 어, 어쨌든 이 레전드 오브 룬테라 같은 경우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아이피를 활용한 카드 게임이잖아?
랭크를 정복하고 친구와 대결하세요. 반짝이도 만나봐야죠.
자, 그럼 여기서 엉아를 오랫동안 봐왔던 친구들은 뭔가 감이 올 거야.
플레이만 해도 모든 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엉아의 많은 영상 중에 카드 게임은 거의 없다는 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나만의 전략을 창조하세요.
음, 나만의 전략이 없어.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한마디로 멍청하다는 거지.
저항엔 검으로 답해주지.
가뜩이나 머리도 안 돌아가는데 억지로 머리 굴리려고 하면 머리에서 쇳소리가 나.
재밌구만, 안 그래?
음, 안 그래. 나는 재미없어.
새로운 걸 찾으시나요?
어떻게 된 게 몇 시간 동안 플레이하면서 승리해본 거라곤 튜토리얼밖에 없어. 그렇게 승리의 기쁨은 잠시고 현실은 가혹했다는 거지. 그만 좀 때려 이것들아. 뭐 어쨌든 이 레전드 오브 룬테라 같은 경우는 머리를 정말 많이 써야 된다는 거. 게임은 각자의 넥서스가 존재하고 넥서스를 먼저 파괴하는 쪽이 승리하게 되거든. 그리고 공격턴과 방어턴이 존재하고 그 한 턴 한 턴을 최대한 활용해야 된다는 점. 자, 카드게임을 별로 안 좋아하는 엉아 같은 경우에도 게임의 몰입도랑 카드들의 타격감, 영웅 캐릭터들의 이펙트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등등의 다양한 효과들 때문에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은 전혀 지루하지가 않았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카드들의 이해도가 상당히 중요하거든. 하나하나는 약하지만 다른 카드와 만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발휘하는가 하면 카드를 이해하지 못하고 사용할 경우 바보 같은 결과를 낳기도 하고, 아, 이 카드 별론데라고 생각했던 카드가 어떤 유저를 만나느냐에 따라 최고의 카드가 될 수가 있다는 거. 또한 유닛 공격뿐만 아닌 적의 주문 공격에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야. 자, 그렇게 옛말에도 모르면 맞으면서 배우라고 하도 쳐맞았더니 이젠 생각이란 걸 하게 되더라고. 덱 편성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의 지역의 유닛 중에 두 개의 지역 유닛을 조합해서 덱을 구성할 수가 있거든. 그리고 아까 만난 상대팀이 어떤 덱을 사용했는지 어떤 전술을 사용했는지 생각하게 되면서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 그러다 보니 상대방을 조금씩 몰아붙일 때의 그 쾌감, 그리고 나의 전술이 생각대로 들어갔을 때의 손맛이 아주 죽여줘. 하지만 현재 이 게임이 아직 모바일은 출시하지 않은 상태로 피씨 버전을 먼저 오픈한 거잖아. 피씨 버전이라 그런 건지 모바일에서도 그럴지 모르겠지만 한 판 한 판의 플레이 타임은 상당히 길었다는 거. 하지만 잘하는 사람을 만나면 내가 뭘 했나 싶을 정도로 빨리 끝나기도 해. 어쨌든 엉아는 멍청하기도 하고 카드게임 같은 경우를 잘 안 좋아해서 잘 모르겠지만 엉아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다 똑똑하잖아. 그러니 엉아보다 훨씬 잘할 수 있을 거라는 거지.
바로 여러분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다른 사람을 따라하기보다 자신만의 전략을 만드는 재미도 있다는 거. 그래 봤자 엉아는 패배했지만, 그나저나 최근 들어 엉아의 리뷰가 약간 바뀌었잖아.
이번 베타 시즌은 여러 가지로 특별한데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래서 그지 같다, 저래서 그지 같다, 다 그지 같아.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게임을 제일 좋아해야 될 놈이 무슨 게임만 나오면 다 별로래.
전설의 시작 일월 이십오일에 함께하세요.
그럼 게임을 하지 말아야지.
랭크를 정복하고 친구와 대결하세요.
그래서 앞으로도 친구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게임들, 그리고 엉아의 영상을 보고 정말 괜찮은 게임, 자기한테 딱 맞는 게임을 가져갈 수 있게 노력하려고.
물론 반짝이도 만나봐야죠. 플레이만 해도 모든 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엉아의 영상을 보고 거르는 게 아닌 엉아 영상을 보고 재밌는 게임을 찾아갈 수 있게. 그렇다고 그지 같은 거를 재밌다고 하진 않을 거야.
나만의 전략을 창조하세요.
맞을 놈은 좀 맞아야지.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어쨌든 피씨 버전 오픈 베타를 시작한 라이엇 게임즈의 레전드 오브 룬테라, 꼴리면 하든가.
재밌구만.